너무 바빠 아침 뉴스 놓치셨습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푸틴 대통령을 두고 완전히 미쳤다라고 했습니다. 추가 제재 가능성도 보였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트럼프 대통령이 행동에 나설 가능성은 낮게 봅니다. 왜 그럴까요? 내가 푸틴이랑 참 친하게 지냈어요. 정말 좋은 관계를 유지해왔는데 걔가 완전히 맛이 갔어. 완전히 미쳤어. 뭐 기타 등등 등등등등. 그러고 기자들 만나가지고는 뭐 추가 제재 얘기를 물어봤더니 absolutely, 오늘따라 absolutely 많이 써요. 완전 검토하고 있다. 추가 제재 가능성도 보였습니다. 이걸 두고 근데 트럼프가 푸틴이 미쳤다, 굉장히 강력한 경고 사인인데도 불구하고 그러면서 이제 제재 얘기까지 했는데 푸틴은 지금 개전 이래 최대 규모의 공습을 단행했다. 더군다나 이게 사흘 연속, 3일 연속 대대적인 공습에 나섰다. 아하, 이거는 뭐 푸틴 트럼프 말을 푸틴이 귓등으로도 안 듣는구나, 이런 신호로 읽히는 거죠. 그러면서 푸틴 미쳤다에 대해서 감정적인 과부하 탓이다. 너 너무 감정적이야. 네가 지금 감정적으로 대할 태세가 아니야. 그러면서 미국에 감사한다. 이 정도면 거의 뭐 놀리는 거죠. 미국을 거의 손바닥 위에 올려놓고 노는 러시아의 모습, 트럼프를 손바닥 위에 올려놓고 노는 푸틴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CNN인데 언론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미친 푸틴은 변하지 않는다. 그러면 트럼프는 변할 것인가? 이겁니다. 그러니까 푸틴은 전쟁을 계속할 거다. 이래저래 요리조리 쏙쏙쏙쏙 빠져나가지만은 결국은 얘는 전쟁을 계속하는 쪽으로 가고 있다. 너 24시간 안에 끝낸다며. 택도 없다는 거 이미 입증됐다. 이제 네 방식은 안 되는 거 이미 입증됐다. 그랬을 때 네가 방식을 바꿀 것이냐 라고 묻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덧붙이기를 트럼프가 말하기를 푸틴이 완전히 미쳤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이제 트럼프가 인정을 하는 것이다. 푸틴은 지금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이다. 문제는 뭐냐? 트럼프가 과연 트럼프의 말을 행동으로 옮길 것이냐. 인식은 이제 푸틴이 거짓말하고 있다는 거를 트럼프도 확실히 안 것 같다. 과연 그 인식이 행동으로 이어지겠느냐. 이게 이제 관건이다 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냐? 또 분석이 뭐냐? 기자들이 물어봤다. 과연 이제 추가적인 러시아에 대한 제재를 하겠느냐? Absolutely. 완전 나도 검토하고 있다. 근데 문제는 이게 검토의 검토. 완전히 하겠다가 아니라 왔다 갔다 이랬다가 저랬다가 하는 그 관세에 대한 언급도 할까 말까, 과연 이걸 할까 말까 의구심을 자아내는데, 심지어 검토 정도 수준 갖고는 이게 과연 추가 제재라는 게 과연 진짜 있겠느냐.
더군다나 트럼프 대통령이 푸틴을 향해서 실망 내지는 분노, 좌절 뭐 등등의 감정을 표출한 게 벌써 6번째다. 6번 동안 했는데 너는 액션은 없었다. 이 트럼프의 행동력이라는 것이 러시아 앞에 가면 왜 그렇게 약해지냐. 오히려 지금 봐봐라. 지금 추가 제재를 얘기하는데 미국 의회는 이미 추가 제재 법안이 통과가 지금 추진이 되고 있다. 지금 상원에서 81명이 추진하고 있다. 이거 트럼프가 힘만 실으면은 가능할 거다. 보면은 그냥 단지 러시아의 석유 금수 조치 정도가 아니라 무려 500%의 관세를 러시아 석유를 사주는 나라한테도 물리는 걸로 돼 있다. 근데 문제는 이 러시아 석유를 사주는 나라들이 어디냐? 이게 중국이고 인도고 유럽 국가들이다. 500% 관세 정도면 이건 완벽한 러시아 석유 금수 조치가 될 텐데 중국, 인도, 유럽까지 적으로 돌리면서 과연 트럼프가 하겠느냐. 저렇게 그 행동력이 없는 트럼프가. 그러면서 이제 트럼프는 결국 아무 행동도 안 할 가능성이 크다가 이게 결국은 CNN의 얘기인데, 자, 트럼프의 트루스소셜 글을 다시 한번 보겠어요. 자, 이번 전쟁은 내가 대통령이었으면 일어나지 않았을 전쟁이고, 이 전쟁은 젤렌스키의 전쟁이고 푸틴의 전쟁이고 바이든의 전쟁이지 트럼프의 전쟁이 아니다. 자, 이 앞에 말, 내가 대통령이었으면은 일어나지 않았을 전쟁이다. 이거는 뭐 틈만 나면 하던 얘기예요. 근데 트럼프의 전쟁은 아니다. 표현은 생소해요. 그러면서 나는 단지 못난 전쟁을 끝내는데 도움을 주려고 하고 있을 뿐, 어차피 이건 내 전쟁이 아니다. 이 말인즉슨 책임 회피의 의지가 강력한 거 아니냐. 즉 더 이상 전쟁 종식에 트럼프로서는 관심이 떨어진 게 아니냐. 본인이 딱 나서가지고 진짜 트럼프는 믿어 의심치 않았던 것 같아요. 자기가 나서는 순간 모든 게 싹 정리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는데 나서 봤는데 웬 거예요. 그리고 나하고 진짜 good relationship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던 블라디미르 푸틴이 이놈 자식이 계속해서 뒤통수만 치네? 열받아 죽겠는데 방법이 없네? 방법은 있지. 근데 방법을 막상 실행하려니까 이게 위험 부담이 또 너무 크네? 아, 몰라 몰라 아 몰라 내 전쟁 아니야. 지금 이렇게 되는 상황이 아니겠느냐. 트럼프로서는 지금 중동 같은 경우에 그래도 트럼프가 들어와서 휴전을 시켰다라는 이게 진짜 거의 유일한 성과였는데, 거의 유일한 성과였어요. 근데 이것도 지금 이스라엘에서 네타냐후가 깽판 치면서 이게 다 어그러져 있는 상태죠. 이 상태에서 우크라이나 같은 경우도 내 전쟁 아니다 그러고 발 빼버리게 되면은 트럼프로서는 적어도 외교적으로는 완전히 무능함을 전면적으로 드러낼 수밖에 없는 거죠. 물론 무능한 사람이 본인이 무능하다는 얘기는 안 합니다. 이 전쟁의 이유를 바이든과 푸틴과 젤렌스키의 무능과 증오 때문에 생긴 전쟁, 나하고는 상관없는 전쟁이라고 규정을 짓고 있죠. 근데 어쨌거나 본인이 24시간 안에 끝내겠다고 했던 전쟁을 지금 이렇게 발 빼는 모양 취하는 거는 그 자신의 무능을 드러내는 결과가 될 수밖에 없다. 트럼프로서는 암튼지간에
오늘도 밝혀본다. 투시경 너머의 진실. 복잡한 세상 단 하나의 눈, 기자의 시선이 그려낸 통찰.